자, 딥씽크 현황 차트 보면서 오늘 시장 이야기 먼저 좀 나눠볼까요? 어떤가요?
예, 뭐 시장 얘기를 나누, 뭐 시장도 오늘 중요하고 오늘은 또 어, 좋은 뉴스를 또 good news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쵸. <laughs> 네, 어떤 뉴스죠?
그래서 예, good news를 가지고 또 말씀을 드릴까 싶습니다. 일단 일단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 잠깐 먼저 말씀드리고 예, 오늘 good news를 풀어보도록 하죠.
네. 네. 네네.
<laughs> 자, 일단 시장 상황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시장은 현재 보합권의 양상을 계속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약간 지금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이 좀 다르게 움직여요, 상황이.
네.
예, 현재 전체적인 수급은 코스피에 집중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도 최근에 이제 상승되는 양상들을 보게 되면 음, 지금 현재 코스피는 상승 분위기죠. 근데 대형주를 중심으로 가고 있는 양상입니다.
네. 음.
사실 최근에 좀 어, 장이 어렵죠. 예, 왜 어렵냐 하면 이렇게 끌어올린 거에 예, 삼성전자가 기인한 부분이 굉장히 많죠.
그쵸. 음.
최근에 대형주 중심으로만 시장이 자금이 몰리고 사실 여러 종목들은 빠른 순환매가 이루어지는 상황입니다. 네, 대형이 굉장히 어렵다. 물론 딥싱크도 어, 요즘 약간 <laughs> 고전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음.
그만큼 시장이 좀 어렵습니다.
네.
코스닥 쪽 상황 잠깐 보죠. 자, 코스피는 저렇게 상승이지만 코스닥은 의외로 지금 하락이에요. 자, 보시면 자, 코스닥은 하락 국면이 발생한 시점이 유월 이십일 부근입니다. 예, 이 시점부터 시장은 밀리기 시작했어요. 예, 이미 이제 시장은 하락 쪽으로 포인트를 잡았죠.
음. 네네.
그래서 현재 시장이 이렇게 지금 엇갈리는 양상을 보이는 것은 그만큼 시장이 불안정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 대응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자, 근데 시장이 어려우면 중요한 게 뭘까요?
시장이 어려우면 대응을 빨리 해야겠죠.
그렇죠. 대응 전략을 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자, 딥싱크가 아, 지금까지는 음, 스마트 모멘텀이라고 하는 아, 기반 하에서 이 시장을 대응해 왔습니다.
네.
앞서서 뭐 사월 달과 오월 달은 시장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거의 뭐 이십, 삼십 퍼센트 격차를 낼 만큼 굉장히 좋은 양상이었죠. 근데 지금 현재 이제 딥싱크 차트로 와 보면 최근에 오월 달은 예, 딥싱크도 좀 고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그만큼 시장이 많이 어려운 상황이죠.
음. 네.
그런데 사실 시장, 우리가 하나의 시장을 놓고 하나의 방법만을 써서 투자를 한다면 이 방법이 만약에 어려울 땐 어떻게 할까요?
음. 다른 대응을 빨리 찾아야 될 텐데요.
그렇죠. 대응책을 찾아야겠죠.
네.
예, 그런 측면에서 저희 딥싱크 연구진에서는 육 개월간 또 다른 플랫폼을 하나를 개발하고 집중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나온 것을 바로 이제 펜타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게 딥싱크 쪽에서 추가가 된 사항입니다.
네네.
이 펜타 알고리즘이 등장한 이유는 스마트 모멘텀은 어떤 가격의 모멘텀이 발생하는 것을 트래킹하고 모멘텀 시점을 잡고 접근합니다.
어, 네네. 음. 네.
이 얘기는 뭐냐면 뭐 이따가 종목들의 진입 시점이나 이런 스마트 모멘텀의 특징을 보시겠지만 어느 정도 모멘텀에 의해서 시장의 상승이 확인된 이후에 잡는 케이스들이 많아요.
음. 네네.
반면에 지금 같은 장은 이미 올라 있는 쪽으로 붙었다가는 오히려 하락폭을 키우는 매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쵸.
이럴 때는 보다 안정적인 접근이 필요해요. 가격 요소 이외의 요소가 필요하죠.
네.
예, 펜타 알고리즘은 가격 이외의 요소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네, 네. 어, 그렇군요.
예, 다양한 다섯 가지 각도에서 이제 시장을 보게 되는데요.
음. 네.
뭐 가격에서부터 펀더멘탈, 그다음에 얼마나 돈을 잘 벌고 있는지, 아니면 수급 상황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주요 주체들은 어떤 양상을 보일까, 이러한 복합적인 요소를 가져온 플랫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어, 그렇군요.
예, 그렇게 된다면 시장을 요렇게도 보고, 예, 요렇게도 보고 할 수가 있겠죠.
음. 네. <laughs> 네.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이번에 시장을 분석할 수 있는 요건을 세 가지를 추가적으로 예, 개발을 해서 이번에 서비스가 확장됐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어. 네. 음.
이 각도로 보게 되면 이제 시장이 새롭게 보일 수가 있겠죠.
네. 네.
예, 자, 지금 보시면 이게 스마트 모멘텀입니다. 자, 스마트 모멘텀은 코스피와 코스닥들보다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음. 그쵸.
최근에는 어, 굉장히 시장이 좋을 때 시장을 반응을 했었고요.
음.
최근은 시장보다 조금 언더퍼폼하는 정도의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 이 구간에서는 스마트 모멘텀으로 시장을 접근하기가 조금 어렵단 말씀이죠.
네. 그쵸.
자, 그러면, 아, 그러면 이제 시장 부분은 잠깐 빼내고요.
네.
스마트 모멘텀과 달리 세 개의 상품군은 도대체 어떻게 시장을 바라보면 좋을까입니다.
음, 네네.
자, 첫 번째는 숏커버라는 전략입니다.
숏커버.
자, 최근에 숏커버 전략을 보면 예, 스마트 모멘텀보다는 굉장히 양호한 양상을 보이고 있어요.
그렇네요.
자, 숏커버 전략은 어떤 측면을 봤느냐? 공매도라고 들어보셨나요?
들어봤죠.
예, 시장에서는 큰 대형 기관들은 공매도라는 걸 합니다.
네.
어, 개인분들 이 공매도 때문에 당했다는 <laughs> 말씀 많이 하시죠.
많이 힘들어하시죠. 네.
자, 공매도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어, 주식을 대주 빌려와요. 그리고 미리 선 먼저 팔아놓고 싸지면 되사서 갚는, 즉 하락을 하면 돈을 버는 매매 기법이에요.
음. 네. 음. 어, 네네.
그런데 이런 숏이라고 하는, 즉 공매도를 치고 나면 필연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음.
다시 사서 갚아야 되겠죠. 이런 사는 구간을 숏커버라고 합니다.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음.
자, 사기 시작하겠죠?
네.
그러면 그동안에 빠졌던 가격이 회복되는 양상을 보이게 되는데, 예, 그러한 부분을 포인트로 포착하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어.
최근에 어, 쇼, 어, 스마트 모멘텀보다 양호한 구간이 형성되고 있어요.
네네.
앞서서 보면 물론 스마트 모멘텀보다 좋을 때도 있지만 안 좋을 때도 물론 있습니다.
그쵸.
하지만 지금 현재 국면에서는 어, 무리하게 따라붙는 장보다는 어떻게 보면 조금 밀려있고 저평가되어 있는 요소들을 공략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식이다라는 말씀이죠.
음. 네. 그쵸.
그래서 현재 숏커버, 다시 말씀드리지만 숏커버는 어, 공매도라고 하는 부분의 포인트를 가중치를 둬서 시장을 접근하는 전략이다 라고 말씀을 일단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숏커버는 일단 말씀을 좀 드렸네요.
네. 네. 또 다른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자, 그러면 또 이제 뭐가 있을까 궁금하시죠?
아, 네. 궁금하네요.
자, 이번에는 이 옆에 있는 얼리버드라는 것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얼리버드.
자, 얼리버드.
네.
얼리버드를 보면 어, 오월 달에는 좀 스마트 모멘텀보다 뒤졌지만 오히려 유월 달에 올수록 또 스마트 모멘텀보다는 강한 양상을 보여요.
음.
예, 시장보다도 굉장히 강한 양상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자, 얼리버드.
예, 일찍 나는 새가 <laughs> 예, 일찍 먹이를 잡는다는 표현이 있죠.
그쵸.
자, 얼리 버드는 저평가 요소를 분석합니다.
네. 어.
즉 시장에서 어, 이거는 어, 이 정도면 이 주식은 싼데 라는 종목들을 접근하죠.
네.
즉 시장에 아직까지 날개 달기 전에, 예, 날개를 펴기 전에 있는 종목들을 잡아냅니다.
음. 네.
즉 저평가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이미 저평가가 돼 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추가로 하락할 위험도 적다는 걸음이에요.
음. 그쵸.
어떻게 보면 지금 같은 시장에 꼭 필요한 전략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네.
왜냐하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등락도 심하고 부침도 심합니다. 이럴 때 더 이상 하방 사이드로 밀리긴 어렵고, 그런데 올라갈 수 있는 저평가 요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지금은 현재 시장에서 양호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음. 네네.
자, 다음으로 이제 요번에 이제 추가된, 아, 알고리즘은 자, 프로입니다.
프로.
자, 우리 바둑의 전문가를 프로라고 부르죠. <laughs> 예, 아, 어, 그렇죠.
그쵸. 잘하는 분야. 네.
어, 골프도 프로라고 합니다.
그쵸.
자, 시장의 프로는 누굴까요?
어, 시장의 프로는 투자자분들이 되셔야 될 텐데요.
예, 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프로가 되셔야 될 텐데, 야, 프로는 시장에 굉장히 주요 주체들이 있습니다.
네. 다른 기관이죠. 그쵸.
이 주요 주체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세력이란 표현들도 쓰기도 하세요.
네.
예, 그런 부분들을 포착합니다. 즉, 해당되는 이 시장의 주요 주체가 접근하는 종목들을 타겟으로 합니다.
어. 네네.
그러면 이제 굉장히 다양해졌죠.
그쵸.
예, 자, 가격이 활황장에서는 세게 갈 수 있는 녀석을 잡아야 되겠지만 조금 어려운 구간에서는 오히려 이러한 수급이나 아니면 펀더멘탈 측면을 기본으로 보고 접근하는 방식도 유효하다입니다.
음. 어, 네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어떤 종목을 잡을까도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궁금하죠.
자, 오늘은 랭킹을 그 해당되는 아, 각 전략마다 스타일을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어. 네네네.
자, 이 스타일을 보려면 육십 일 정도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육십 일을 놓고 한번 보죠.
그쵸.
자, 일단 스마트 모멘텀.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스마트 모멘텀은 어떤 종목들을 잡아내는지 잠깐 보실 겁니다.
네.
자, 일단 스마트 모멘텀을 육십 일, 최근 육십 일의 기간을 보면 유비쿼스 홀딩스가 이십 일 보유하고 칠십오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음. 어.
밑에는 케이엠더블유가 칠십이 점 삼칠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네.
자, 유비쿼스 홀딩스가 오월 이십일 진입을 했어요. 자, 이 시점이 언제일까?
음.
잠깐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야, 유비쿼스 홀딩스가, 음, 진입한 오월 이십일은 어느 일자냐면, 어, 요 정도죠.
음.
자, 여기가 유비쿼스 홀딩스가 진입한 날짜입니다.
네.
자, 유비쿼스 홀딩스는 이 시점까지 얼마를 상승했냐면 이미 저기 오천 원에서부터 이만 원대까지 이미 <laughs> 상상, 상당히 상승을 한 다음이었어요.
그렇네요.
하지만 여기서도 추가로 상승할 수 있다. 즉 하락보다는 상승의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 판단하고 몸의 스마트 모멘텀이 접근을 하는 겁니다.
음. 네.
케이엠더블유도 보죠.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오월 십일 날 접근을 했습니다.
네네.
자, 오월 십일 날 접근한 시점이 어디냐면, 아, 바로 이 시점이죠. 자, 이 시점도 굉장히 올라 있는 상황이죠.
음. 그쵸.
하지만 여기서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돈을 번 겁니다.
음.
자, 스마트 모멘텀의 특징을 좀 보실 수 있겠죠.
그쵸.
시장에서 어느 정도 모멘텀이 확인된 종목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 가는 종목이 간다입니다.
음. 네.
불꽃슛이 나올 구간을 잡아내는 게 스마트 모멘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자, 반면에 다른 종목들을 잠깐 보시죠. 이번에는 음, 얼리버드가 와 있네요.
얼리버드로 볼까요?
얼리버드는 저평가주를 중심으로 잡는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자, 최근 육십 일을 보면 얼리버드는 종근당 홀딩스로 접근을 했습니다.
그렇네요.
예, 오월 십일에 접근을 했네요.
네네.
뒤이어서 엘엠에스를 접근했습니다. 얘는 일주일에 육십삼 퍼센트를 벌었네요.
음. 아,
자, 종근당 홀딩스 최근에 어, 건기식 쪽 관련된 이슈 타고 잘 올라섰죠.
음.
자, 엘엠에스는 자, 중소형, 아, 중소형, 그 저가, 중저가 폰과 관련된 이슈로 오른 종목입니다.
네네.
자, 이 종목은 오월 십일과 십육일에 올랐어요.
네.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자, 오월 십일에 올라가 있는 종목 먼저 보시죠.
네.
자, 종근당 홀딩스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오월 십일이 어딘가면 여기입니다.
음.
어떤가요? 그냥 완만한 흐름을 보이던 종목이죠.
그쵸. 네.
근데 오월 십일 이후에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
급등을 했네요.
예, 급등 초입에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아직 시장 반응 전입니다.
네. 아.
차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시겠어요?
정말 얼리버드네요. 아, 네네.
얼리버드죠. <laughs> 자, 스마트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에서 아마 진입을 하는 양상이었을 거예요.
음. 네네네.
얼리버드는 빠릅니다.
그렇군요.
이상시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던 상황이었어요.
음.
자, 뭐 좀 이따 엘엠에스 한번 보시죠.
네.
자, 엘엠에스의 케이스를 보면 음, 아래쪽에 약간 밀렸네요.
네.
음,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있네요. 예, 엘엠에스.
네.
자, 오월 십육일자에 들어갔습니다. 오월 십육일이라고 하면 여기입니다.
음. 네.
얘도 그냥 여기서 끄적끄적하고 밀렸다가 한 번 급등은 있었네요. 하지만 바로 여기서 들어가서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죠.
네네. 그쵸.
즉 초입에 들어간다. 특징적입니다.
음, 네.
자, 얼리버드의 특징을 잠깐 우리가 살펴봤죠.
음.
자, 얼리버드는 저평가 쪽.
네.
자, 그러면 숏커버. 자, 숏커버도 어떻게 보면 공매도가 나오고 있으면 종목은 어떻게 될까요? 눌려 있었겠죠.
하겠죠.
자, 눌려 있는데 이걸 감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네. 어.
종근당 홀딩스가 똑같은 케이스입니다. 네, 똑같은 케이스이고 얘는 백광소재로 들어갔어요.
네네네.
예, 백광소재 최근에 뭐 돼지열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슈화돼서 올랐죠.
음. 네.
육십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십 일 동안에.
음.
자, 백광소재 이슈를 잠깐 보시죠.
종근당 홀딩.
자, 백광소재가 들어간 게 음, 오월 이십일입니다.
네, 백광소재.
자, 오월 이십일자를 잠깐 보시죠.
네.
어딘가 싶으면 바로 요 지점입니다. 오월 이십일.
어.
여긴 오히려 하락을 하고 있었네요.
그렇네요.
<laughs> 자, 이걸 잡고 여기서 좀 요 구간 좀 힘들었겠네요.
음.
예, 힘들었겠지만 여기서부터 어떻게 됐나요?
네네.
급등을 합니다.
그쵸.
즉 해당되는 숏커버가 이미 충분히 빠졌고 그 숏커, 숏커버링이 진행이 되기 시작했던, 즉 많은 분들은 여기서 포기하셨겠죠.
음. 네네. 음.
하지만 여기서 주요 주체들은 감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네.
요거, 요거, 요거 숏커버 쳐서 먹었던 거예요.
음.
여기에서 감기 시작하다 보니 이슈와 더불어서 급등을 한 케이스죠.
네.
예, 그래서 백광소재라는 케이스도 한번 보셨고, 숏커버에서 아까 전에 안 보셨던 케이스를 보면 도이치모터스.
음.
예, 최근에 도이치모터스 예, 실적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주목을 받았던 종목입니다.
어. 그쵸. 네.
오십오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자, 도이치모터스 잠깐 살피겠습니다.
음.
자, 도이치모터스의 진입 시점을 보게 되면 도이치모터스는 오월 십오일에 진입을 했습니다.
네.
자, 오월 십오일. 음, 요 정도 되겠네요.
음, 그렇네요.
어, 도이치모터스는 이미 좀 올라와 있긴 했었네요. 근데 여기서 쇼, 숏커버, 즉 공매도가 계속 활성화돼 있던 상황입니다.
네네. 음.
그걸 다 흡수하고 재상승하는 초입기에 예, 진입을 한 케이스죠. 그래서 얘는 숏커버는 공매도와 연결돼 있다라고 분석하시면 됩니다.
그쵸. 네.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게 뭐였죠?
네네. 프로죠.
예, 그러면 예, 프로들은 어떤 매매를 했을까요?
<laughs> 네, 궁금하네요.
예, 백 퍼센트짜리를 프로가 거래를 합니다.
어, 수익률이, 네.
예, 이십 일 동안에 예, 백 퍼센트네요.
어, 그렇네요.
<laughs> 예, 오월 삼십일에 들어간 줌 인터넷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네.
이거 궁금하실 거, 궁-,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아니, 수익률이 너무 좋네요. 네.
예, 이 줌 인터넷, 그러니까 줌 인터넷은 굉장히 작은 종목입니다.
어. 네네.
그런데 기관, 어떤 기관들이나 메이저 주체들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예, 작은 자금으로도 튀게 됩니다. 자, 줌 인터넷 잠깐 살펴보죠.
그쵸. 네.
자, 줌 인터넷을 보게 되면 음, 오월 삼십일이었어요. 오월 삼십일은 어, 요 시점입니다. 자, 어떻게, 어떻게 됐나요?
네.
요거 지나고 바로 급등을 하는 양상을 보였죠. 예, 줌 인터넷은 이번에 스팩을 통해서 그 다시 상장된 종목이에요.
그렇네요.
줌 인터넷은.
음. 네.
근데 해당되는 부분에서 여기서 이제 매집 구간이라는 게 존재를 했던 겁니다. 자, 기본 주요 주체들은 매집이 진행이 된 거예요. 그 매집 초입을 잡아내는 게 프로입니다. 그래서 매집 초기의 국면이기 때문에 아직 발산을 안 한 거예요.
네. 음, 음.
거기서 이제 발산이 시작됐고 청산 시점에서 좀 여기서부터 고점부터 좀 눌리긴 했지만 그래도 백 퍼센트.
네. 네.
만약에 이 부분부터 고점까지 갔으면 삼천 원에서 뭐 만 이천 원대 갔으니까 삼사백 퍼센트까지 났었던 상황이었어요.
어, 그렇네요.
예, 근데 하방 쪽으로 내려와서 아쉽게도 요, 요 정도에서 청산이 된 상황입니다.
음.
뭐 그 정도로 진행이 됐죠.
네네.
자, 상황들을 보시면 대충 대략적으로 아, 시장을 접근하는 방식이 기존과는 좀 다르다 느꼈을 겁니다.
그쵸. 네.
예, 스마트 모멘텀과 다른 방향을 택합니다.
음.
단 이 모든 것은 중장기적으로 어떻다? 예, 시장보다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예, 전략인 거죠.
음. 그쵸.
예, 앞으로는 이러한 투자 전략을 네 개의 스펙트럼 안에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물론 시장도 관찰을 하지만 이런 시장에서 현재는 어, 강하게 올라가는 어떤 시세를 따라붙어야 되는 시장인 것인가, 아니면 이 시장보다는 지금 저평가 요소를 봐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지금은 수급의 요인을 봐야 하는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입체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상황이 예, 만들어진 겁니다.
네네네. 네네. 음. 네. 네, 그렇죠.
예, 저희가 육 개월 고생했습니다.
아, 정말 수고 많으셨네요.
<laughs> 예, 이제 투자자분들께 이런 다각적인 방면으로 앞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음, 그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앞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방식, 그리고 이 시장을 이겨낼 수 있는 예, 전략들을 앞으로도 예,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자, 제가